회로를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옴에 흐르는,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요? 이렇게 물어봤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오면 여기에 몇 암페어가 흘러갈까요? 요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딱 보면 회로를 보면요. 전압원이 있고 전류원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두 개가 다 있죠. 그럼 중첩돼 있다 그래 이거를요. 그래서 중첩의 개념을 씁니다. 중첩의 원리, 중첩의 정리를 쓰는 겁니다. 중첩 정리를 쓴다. 그럼 중첩 정리를 하는 방법이 뭐냐? 방법을 기억하십니다. 다 했던 거예요. 첫 번째, 전압원을 제거한다. 그리고 I를 생각해 본다. 두 번째, 전류원을 제거하고 I를 계산해 본다. 뭐 이런 거거든요. 전압원이나 전류원을 제거해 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나온 걸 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는 게 바로 중첩의 원리입니다. 그죠? 이걸 기억을 해주세요. 전압원을 제거하고 한번 계산을 해보고, 전류원을 제거하고 한번 계산을 해보고 이렇게 된 겁니다. 전압원을 제거한다는 얘기는 뭐죠? 단락시킨다는 뜻입니다. 이 말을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전류원을 제거시킨다는 얘기는 개방한다는 얘기입니다. 선을 아예 끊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럼 1번부터 갑니다. 전압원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전압원을 제거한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전압원을 제거한다고 해서 없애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죠? 단락시킨다 그랬죠. 요거를 그냥 연결을 한다고요. 선을 이렇게. 그럼 요거는 의미가 없어지죠. 그냥 선으로 연결돼 버리는 거니까. 이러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전류가 여기서 10A가 이쪽으로, 2A는 이쪽으로, 그죠? 3A는 이쪽으로, 전부 다 이쪽으로 오겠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몇 암페어가 되는 거예요? 10, 2, 3, 15A네요. 15A가 이쪽으로 흘러가겠네요. 그죠? 15A가 됩니다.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전압원을 제거했을 때 15A가 됩니다. 15A가 I 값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2번 전류원을 제거한다 그랬습니다. 중첩이니까. 꼭 잊지 마세요. 전압하고 전류원이 있으면은 무조건 한쪽을 지우고 하는 거예요. 또 다른 쪽에서 지우고 해보고.
이번에 이제 전류원을 지운다 그랬으니까 전류원을 지운다는 얘기는 개방이라 그랬죠. 개방. 개방이란 얘기는 이게 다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까는 여기가 연결됐었잖아요. 전화번호일 때는. 없어지는 거니까 어떻게 돼요? 죄다 지워이죠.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개방되는 거라고요. 개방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요거 없어지죠. 여기 없어졌고 옆에 또 개방을 해야죠. 개방을 해서 없어졌습니다. 또 요것도 개방을 해서 없애야죠. 자, 없앴습니다. 그럼 전류가 얼마나 흐르는지 보겠습니다. 아니, 전류가 흘러가려고 하면 회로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돌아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온 회로가 없네요. 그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I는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I가 제로가 됩니다. 0암페어가 되는 거죠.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얼마요? 15암페어죠. 그래서 답이 15암페어가 됐다. 중첩 그러면 무조건 우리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중첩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한쪽을 없애고 나머지 계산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돌려가지고 또 상대방을 없애고 이렇게 계산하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